안녕하세요. 안전투자의 길, 성공의 길로 안내하는 길잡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 길잡이 따라서 안전하게 종목 분석하면서 중요 포인트, 핵심 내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영상을 다 볼 시간이 없고 그냥 정보만 궁금하다 하신 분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남겨주시면 정보 자료만 간단하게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주시고요. 영상 아래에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클릭 한 번에 문자 전송하실 수 있게 파란색으로 링크 만들어 놓았으니까 누르셔서 편하게 숫자 1 남겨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숨은 히든 종목들, 조만간 정보방에 공유해드릴 종목들 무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문자도 구독과 좋아요도 다 무료인 거 아시죠? 무료로 내 자산이 늘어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준비된 사람한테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신 분들 문자 주시면 올해 저랑 같이 꾸준하게 자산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을 예상해 본다면 2에서 3분기 실적 성장이 유효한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 그 중에서도 최근 적절한 조정을 소화하고 있는 종목에 집중해야 되겠고, 조선, 방산, 에너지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가 있죠. 또 행정부의 정책 드라이브가 나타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대미 협상 등 관련 대표주들도 관심 있게 봐야겠습니다. 이제 국회 입법 관련주보다 실적 성장주, 행정부 정책주 쪽으로 눈길을 한번 돌려보자 이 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토탈소프트라는 종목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즘 장에서 조용히 뜨고 있는 종목을 한번 쭉 분석해 보겠습니다. 토탈소프트는 1988년 설립돼 2002년에 상장한 해운 항만 물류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입니다. 주력 사업은 컨테이너 터미널 운영 시스템, 선박 적재, 항만 커뮤니티, 물류 시뮬레이션 및 가상훈련 솔루션 등이 있고요. 최근에는 디지털 트윈, 클라우드 터미널 시스템까지 확대했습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지난 24년 연간 매출 207억, 영업이익 51.6억, 순이익 61억 원. 연결 기준으로 24년 매출 207억, 영업이익 52억, 순이익 61억, 순이익 61억, 영업이익 25%대, 무차입 유동비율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25년 1분기 매출은 53억 원, 영업이익 약 14억 원, 영업이익 약 14억 원, 터미널 운영 시스템 수주 27.6억, 규모도 최근에 공시했습니다. 이것만 봐도 터미널 솔루션의 확산 속도와 수주 증가가 실적으로 직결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에 따라 주가도 7,100원에서 7,720원, 약 7에서 8% 정도 상승하면서 외국계 자금 유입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2025 분기 현금 흐름도 잉여 현금 구조로 나쁘지 않다. PER 약 10에서 13배, PBR 2.24배, ROM 24.8배, ROM 24.8%로 벤치마크 대비 valuation 굉장히 괜찮은 수준입니다. 토탈소프트를 주목해야 할 이유 세 가지 성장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항만 터미널 자동화 가속화, 글로벌 물동량 증가에 따라 자동화 솔루션 수요 증가합니다. 두 번째, 디지털 트윈 클라우드 확장, 중소형 터미널도 클라우드 시스템 수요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엣지 컴퓨팅 탑재 시스템 투자 지속, 효율화 자동화 중심으로 혁신 기술 접목했죠. 게다가 해외 구축 사례는 말할 것도 없고 수주 공시, 실적 반영, 주가 반응으로 이어지는 모멘텀 연쇄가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 역시 명확하게 확인해야 되는데, 첫 번째 수주 의존성, 터미널 시스템 수주 못 받으면 성장 둔화 있다. 두 번째 환율, 물류 경기 변수, 글로벌 물류 수요 불확실성 있죠. 세 번째 해외 진출 경쟁, 글로벌 IT 솔루션사와 경쟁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다. 또 이것 말고도 신기술 전환 리스크, 디지털 클라우드 실제로 적용되지 않거나 개발 지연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은 꼭 IR, 공시 모니터링, 고객사 피드백, 물류 지표 등 이런 확인 필수입니다. 투자 전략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진입 타이밍, 수주 공시 나오면 실적 발표 직전 눌림목 노리는 전략 좋아 보이고요. 모니터링 포인트, 공시된 수주, 실적 지표 추이, 글로벌 물동량 지표 꼭 모니터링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매도 고려 시점, valuation 급등하거나 실적 기대치 크게 낮아질 때 매도하셔야 됩니다. 상황 보고 분할 매도 추천드리고요. 토탈소프트는 물류 IT 자동화라는 틈새에서 강력히 성장 중인 종목입니다. 클라우드, 디지털 트윈이라는 최신 흐름 속에서 터미널 솔루션 수주 평가, 실적 반영, 주가 반등이 기대되는 시점이죠. 확실히 차트 보시면 지금까지는 스퀴즈 구간으로 조용히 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24년 말 급등 이후에 조정으로 급등락을 반복했고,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평선도 정배열 맞춰지고 이평선 위에 잘 안착한 모습 볼 수 있는데, RSI도 60선 중립 위치에서 과열 전 모습이죠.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고, MACD도 골든크로스 직전인데 골든크로스 나고 거래량 붙으면 강한 추가 상승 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차트로만 보면 매집 구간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말씀드린 리스크 관리하면서 매집하고 손절가를 명확하게 정해서 본인 투자 전략에 맞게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직장인이나 자영업자시잖아요. 각자 맡은 일을 하시면서 차트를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기술적 지표를 보면서 투자를 하실 때는 시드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시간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에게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급등 종목들, 히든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안내해드리니까 시간이 없다, 투자를 하고 싶은데 바빠서 못한다 그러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종목들, 상한가 갈 종목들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특정 종목이 아닌 시장 전체가 꿈틀거리는 진짜 기회의 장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멀티배거 종목이 나왔던 환경보다 훨씬 강한 구조적 상승 압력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에서 올해 안으로 10배, 20배 갈 종목들이 속출할 가능성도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시장의 에너지, 테마의 확산, 수급의 질까지 모두 달라진 지금, 준비된 투자자에게는 올해 25년 하반기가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움츠릴 때가 아니라 제대로 포지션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생각만 하는 사람은 10년이 지나도 생각만 하고, 도전하는 사람은 결국 성공합니다. 지금 자리를 잡느냐, 터지고 따라 붙느냐, 인내를 한 사람에게는 시장은 보상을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출발선에 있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타이밍 고민할 때 방향을 맞추려고 하고, 역사적으로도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타이밍이나 박자보단 이 방향에 올라탄 사람입니다. 저와 함께 견고하고 단단한 시드를 토대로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따라오셔가지고 누구보다 단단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위해서 7월 급등 종목, 숨어있는 히든 종목 여러 개 준비해놨는데 타점 놓치지 않도록 먼저 연락 주신 분들에게 종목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 연락 주신 모든 분들 수익과 방향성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정보 공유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안내하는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문자 세 가지 다 무료로 돈 안 들이고 자산 늘려갈 수 있는 기회인 만큼 구독, 좋아요, 문자 부탁드리고, 주신 만큼 좋은 정보와 좋은 타점 올바른 방향으로 베풀어 드리며 앞으로도 계속 선한 영향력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길잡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